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베트남전 이어 우크라전도 남북 대리전. 네, 이렇게 끌고 가고 싶겠죠. 여기에 말려 들어가면 안 됩니다. 세계 전쟁이라는 측면들은 다 이해관계 충돌이에요. 베트남전도 뭐 공산주의, 민주주의 싸움 이런 거 아니고, 이 베트남, 인도차이나에 대해서 프랑스가 지배하고 또 이 제국주의들이 인도네시아, 뭐 말레이시아, 또 인도, 또 이 인도차이나 많은 나라들을 누가 집어삼킬 것인가, 누가 땅 따먹게 할 것인가, 이런 싸움이 계속 벌어진 거죠. 예, 그 속에서 계속 나중에는 뭐 미국과 소련의 이념이 들어가긴 들어가지만 결국에는 다 자기들 이익을 위하여 움직여지는 게 전쟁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전쟁에다가 뭐 종교도 끼워 넣을 수도 있고, 뭐 선교사를 죽였네 이런 식으로 또 이념을 끼워 넣을 수도 있죠. 자유니, 공산이니. 하지만 결국에는 패권 전쟁이다라는 거예요. 미국과 소련의 패권 전쟁, 예, 그것이 하나의 자유와 공산 진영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싸움하지만 나중에 전쟁을 치르고 나면은 거의 이익을 나누죠. 이익을 나눠가지고 우리는 무엇을 가질 것인가, 우리는 무엇을 얻을 것인가, 이게 전쟁의 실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순수하고 순진하게 생각할 문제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미국 같은 경우도 우크라이나전을 통해서 미국이 얻는 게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지금 결국에는 미국은 무기 판매나 각종 이권들을 얻을 수밖에 없는 구조. 그래서 유럽은 이런 걸 비판하면서 우크라이나전을 통해서 결국엔 미국만 돈 버는 거 아니냐라는 비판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지금 미국 입장에서는 미국이 Made in America 정책이라든지 또는 강달러 정책이라든지 또는 각종 IRA 이 정책들을 통해서 이웃 나라들을 완전히 그냥 뭐 보는 앞에서 뒤통수를 쳐버리는 그러한 정책들을 계속 쓰면서 내 이익에만 총력을 기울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우크라이나전도 남북전으로 이렇게 분위기를 만드는 거, 여기에 말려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참 이 안타까운 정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상황을 보게 되면은 윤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무기 지원 가능성을 시사하면서 러시아는 전쟁 개입이다, 반발을 하게 되는 거죠. 반발. 이러한 모습들. 네, 그리고 네, 윤 대통령 우크라 무기 지원 여부에 전황 예의주시, 다양한 옵션이 있을 수도 있다. 이런 발언들을 해서 러시아를 자극하게 되는 건데, 러시아는 한국 우크라 무기 지원은 전쟁 개입이다. 공개 경고하고 나선 이러한 정황이고, 러시아는 한국 우크라 무기 지원에 대해서 우리도 북한에 무기 줘볼까? 이런 식으로 긴장을 높이게 되는 거죠. 일본 언론은 북한이 러시아 용병 바그너 그룹에 포탄 1만 발을 제공 보도하고 있다. 네, 이런 것들도 우리 검증을 해봐야 되죠. 그리고 러시아 돕겠다. 북한 다음 달 우크라에 의용군 파병 추진. 이런 식으로 해서 남북 대리전식으로 끌고 가려고 한다라면은 여기에 말려 들어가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북한이 하든 말든 간에 우리나라 국민들의 안보와 그리고 경제를 생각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네, 러시아 바그너 수장 좋아하겠네. 북한 포탄 1만 발을 공급한다. 이러한 기사가 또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게 이제 베트남전에 이어서 우크라이나전도 남북 대리전이다. 이런 식으로 지금 몰고 가고 있는 거죠. 여기에 말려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네, 전쟁 외교 악화까지 최악 맞는 현대차 러시아 사업. 현대차 이 지금 러시아 사업이 아주 위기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현대차 러시아 전격 철수, 충격, 우리만 거꾸로 가고 있다. 러시아 통해 한탄이 나오는 겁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철수하는 이러한 사태들이 벌어지게 되고, 현대차 러시아 전면 철수, 공장 매각 마무리 단계다. 이런 상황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네. 네, 윤 우크라 지원 발언에 대러 무역 위기, 네, 인도적 지원 요구된다. 지금 계속 이 대러 무역도 위기로 가고 있는 이러한 모습이고, 대중 중국 대상 무역도 흑자 1위에서 적자 1위로 지금 이렇게 떨어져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지금 실익을 얻는 게 없어요. 무역 적자 연속 14개월 예고, 경상수지도 석 달 연속 적자 눈앞. 지금 국민들은 이렇게 큰 위기를 맞게 되고 굶어 죽을 지경으로 가는 겁니다. 무역 적자 지정학 리스크의 악재, 환율 저항성도 1350원 넘을 수도 있다. 지금 이게 환율이 급등하는 게 금리를 인하해 가지고 이 환율이 지금 올라가고 이런 상황들이 아니에요. 지금 금리는 금리대로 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전쟁 위기나 우리나라 경제 경기 침체, 경제 위기 이런 상황들이 환율을 지금 우리 돈의 가치를 떨어뜨려 가지고 환율을 급등시키고 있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지금 답이 안 나오는 상황입니다. 지금이라도 기본으로 돌아가야 돼요. 기본으로. 기본으로 돌아가서 외교는 철저하게 균형 잡힌 외교로 가야 되고, 그리고 국익 중심으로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괜히 미국, 일본 해가지고 막 무슨 뭐 형님 형님 이런 식으로 형님 문화식으로 그런 식으로 가고 우리 실익은 다 털리고 미국은 미국의 실익을 계속 극대화시키고 여기서 머물다가는 우리나라 경제는 박살납니다. 이거 정말 위험한 지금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미국은 미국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고 일본은 일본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는데 한국은 미국과 일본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냐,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